나 근데 혜민이 뭔가 익숙하다 했는데 그 약간 그 나루토의 중국 닌자.
와플대학 군자 캠퍼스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뭔가 익숙하다 했어.
두당 반 개.
과 설명 좀 해주세요.
가위바위보.
너가 시켰으니까 너가.
자, 오레오과, 딸기과, 블루베리과, 바나나과가 있어요.
네.
총장님 모셨네. 총장님.
이건 무슨 과예요?
Flex flex.
그 친구는 딸기 케이크 와플입니다.
복수 전공입니다.
복수전공 오래 걸려요.
복전.
노잼.
가위바위보. 규현이 형은
규현이는?
남겨달래요. 이따가 먹어.
오, 쿨한 척.
열중.
먼저 반 개 가져가기.
묵지?
이긴 사람씩 빠지기.
응.
이게 인당 하나가 안 돌아가.
반짝으로 먹는 거예요?
반씩 먹고 남는데.
남는 걸 가위바위보 해야 돼.
아, 그러면 이거는 중복 아닌 거지?
이거 먹고 싶은 거.
에이 설마.
아니, 그러고 싶은 건 아닌데 룰은 정확해.
먹을 수 있겠네.
그냥 이기면 빠지기, 가지고 빠지기.
선택해서 빠지기.
응.
묵지?
이거 개 유니크템 지금.
오레오 대 오레오 의대야?
묵.
찌.
예.
아.
이거 중복 아니라고?
중복 아니네. <laughs> 네가 말하지 않았니?
이 새끼야.
저 왜 이렇게 양아치가 된 거야? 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오랜만에 사람이랑 대화.
그러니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잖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laughs> 멍청스. So 멍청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예.
정수의 역시 간식 대장.
역시 대장님.
다시 리셋이야 아니면 뭐.
이거 누텔라인가?
맞아.
리셋?
뭐야? 가자 가자.
오케이.
그리고 이거 써줘.
역시
총장님 너가 시킨 거야?
야, 여기 딸기가 좀 상한 거 같으니까 딸기는 고르지 마.
딸기. 우리의 목표는 딸기.
묵지.
무.
아, 이런 거지 같은.
아, 나 묵지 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빨리.
와.
동현이야?
나한테 빨리 빨리.
자,
와, 씨. 스캠 스캠. 묵지.
이거 찌낼 걸.
묵지. 야! 나야!
자, 다음 다음.
자, 쓰게 쓰게.
쓰게 쓰게 쓰게.
아, 그래도 오레오.
묵지.
그래도 오레오.
아니 왜? 왜 먹는 거야?
Crazy, crazy, crazy.
가자 가자.
지가 무조건 유리한데.
묵지.
아, 뭔데?
바보야.
<laughs> 무조건 찌가 이겨?
줏대 있게 살아야 돼.
뭐? 그때 있었으면 진 거야.
아니 바보다.
자, 쓰게 쓰게.
야, 좋은 대학은 아닌가 보다, 와플 대학이.
뭔데?
뭐야, 묵지 할 거야?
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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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지.
몇 명인데? 어.
재밌는 거 보고 싶다.
묵지. <laughs> 야, 이거는 그냥 찌만 내면 이기는 게임인데?
이거 맛있다.
가위바위보.
그거 맛있어?
맛있어.
묵지 묵지?
묵지. 와.
가위바위보.
이게 일부러 불안 아니에요?
아, 너무 얇게 썰었네.
야, 이 복수 전공 걸리는 사람 나오겠다 이제.
몇 명 남았어?
4명 4명.
근데 뭐가 선호도가 낮은 거지?
가위바위보로 가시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건 뭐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뭔지 모르겠다.
와.
누가 이겼어?
저희.
집에 가는 거야? <laughs>
야, 다음.
입학.
가위바위보.
야, 태민아, 넌 졸업도 안 하고 또 입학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이제 남는 거 가져가.
자, 맛있게 드세요. 와플대학
저희 꼴찌야?
축제였습니다.
아니.